다시 떠나고 싶은 나의 산티아고 순례길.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산티아고 순례길에서 돈을 다 써버려 빈털터리가 된 서연주입니다. 일단은 어 먼저 제가 산티아고 순례길 다녀왔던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사실 막 그 여행기를 찍으려고 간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뭔가 유, 유튜브 브이로그형으로 영상을 찍은 게 없더라고요. 그냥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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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래서 제가 산티아고 순례길에 갔다 왔고 또 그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으면서 느꼈던 점, 좋았던 점, 힘들었던 점, 뭐 추억을 좀 정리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왜 여행을 떠나게 되었는가? 음, 저는 일단 방송 작가로 일하고 있고 일 년 동안, 일 년 일 개월 동안 일을 했었어요. 그런, 그래서 음, 힘든 점도 있었고 뭐 퇴사를 일단 계획을 했었어요. 원래 방송 작가 일이 자주 이직을 하다 보니까 계속 같은 제작사에 있으면서 음, 계속 다큐 만들기보다는 또 다른 방송도 경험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일 년을 채울, 채웠을 때 퇴사를 하자 이렇게 결심을 하고 또 퇴사를 하고 나서는 조금 더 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럼 퇴사를 하고 뭐 할까? 뭐 하고 싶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음, 그냥 여행을 가자 이렇게 생각하게 됐고요. 여행지를 떠올리다 보니까 음, 동남아시아, 뭐 <coughs> 일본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좀 뭔가 시시한 거예요. 그래서 더 멋진 곳 없을까? 이렇게 혼자 생각하다가 어떤 친구가 저한테 막 예전에 막 산티아고 순례길 막 상징 로고 같은 것도 문신하고 막 그러면서 거기가 엄청 좋았다고 말해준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 그거다 하고 음 그래 가보지 뭐 하고 그냥 비행기표를 끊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산티아고 순례길이 제 첫 해외여행이 됐습니다. 어, 표를 끊고 나니까 준비를 해야 했죠. 일단은 저는 까친년이라고 까미노 친구들의 연합이라는 카페에 가입해서 정보를 좀 수집했고요. 거기서 다른 사람들이 자기가 가져간 준비물을 막 정리해서 올리기도 하고 뭐 순례길에서 좋은 숙소 같은 것도 공유하고 그런 것도 봤었고요. 또 그 카페에서 스페인어 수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업 듣기도 했었는데 제가 공부를 안 해가지고 많이는 못 써먹었어요. 써먹은 건 guapo, guapa, 예쁘다, 잘생겼다 뭐 이런 말이고요. 아무튼 카페에서 가보라고 했던 등산용품점에서 가방이랑 신발을 샀습니다.
어, 가방은 오, 오스프리 삼십칠 리터짜리, 그리고 신발은 알트라 올림퍼스 파이브 로우 지티엑스 여성용 방수 되는 거를 샀습니다. 원래 저도 막 가방도 많이 알아보고 신발도 많이 알아봤는데 음, 이게 가서 뭐 추천받는 걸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긴가민가 했었는데 여행 가서 써보니까 어, 되게 좋았습니다. 신발도 고어텍스 막 비브람 이렇게 된 신발이었는데 그때 제가 가는 시기를 물어보면서 비가 많이 오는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구월에서 시월이었는데 처음에는 비가 안 왔었어요. 구월쯤은. 구월 아니다 구월 아니다 시월, 십일월 같았다. 시월에는 비가 많이 안 왔는데 좀 후반부 되면서 비가 좀 왔었고요. 막 비가 오면 신발이 젖어도 안까지는 안 젖더라고요. 그리고 걷다 보면 막 신발 겉도 금방 마르고, 그래서 저는 되게 뭐 비 와서 막 신발이 젖어서 문제됐었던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이 엄청 폭도 크고 길이도 길어요. 그래서 뭐 내리막 갈 때 발이 이렇게 닿여서 아팠다던가 이런 건 없었고, 또 사실 뭐 물집도 좀 나긴 했었는데 그거는 초반에 너무 안 걷다가 거, 걸어서 문제였다던가 뭔가 요령이 없이 걸어서 제가 물집이 났었습니다. 그 물집을 치료할 줄도 모르고 그래서 문제였습니다. 아무튼 또 가방이랑 신발은 해결했고 다른 거를 쭈루룩 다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음, 솔직히 이거는 여행할 때 필요했었어요. 작은 가방 이렇게 매는 거. 거기에 휴대폰, 뭐 돈 이런 거 넣을 때 넣, 넣어야 됐고, 그리고 그 핸드폰 연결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 연결줄도 필요한가 싶더라고요. 저도 막 유럽이 처음이고 해외여행이 처음이니까 어, 엄청 걱정했었어요. 막 다 훔쳐갈까봐. 그런데 그냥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그냥 내가 이걸 신경 쓰고 있다, 앞에 신경만 쓰고 있으면 그렇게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거, 슬리퍼. 슬리퍼는 음, 샤워 끝나고 슬리퍼 신고 또 마을 돌아다닐 때 슬리퍼 신어야 되니까 들고 갔었고, 음, 목, 목 워머, 등산용 얇은 거. 그거는 추울 때도 있고 막 햇빛도 가리고 뭐 그런 용으로 썼고, 저는 한국에서 안 샀고 외국에서 사서 썼어요. 그리고 선글라스, 햇빛이 너무 심해서. 등산용 모자, 요것도 초반에는 막 햇빛 심할 때 쓰긴 했었는데 목 워머를 이렇게 앞에까지 하고 막 선글라스 끼니까 자주 안 쓰긴 했었어요. 근데 비 올 때는 비를 가려주니까 썼었고, 그리고 침낭, 우비, 털모자, 보조 배터리. 하나하나 설명하려니까 많네요. 아무튼 침낭은 다 사가라 해서 사갔어요. 제일 싼 걸로. 그런데 저는 침대에서 베드버그를 본 적이 없어서 솔직히 추울 때만 도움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춥지만 않으면 저는 안 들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침낭을 그 안에 쏙 들어가서 애벌레처럼 잤던 게 아니라 그냥 이불처럼 펼쳐놓고 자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막 숙소 좋은 데서만 잤던 사람은, 사람도 bedbug 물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막 걸으면서 아무 때나 앉거나 막 눕거나 가방을 뒀다던가 이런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안 좋은 숙소도 자고 그랬는데 아무 문제 없었고요. 아무튼 우비는 엄청 커야 합니다. 가방을 덮을 만큼 커야 되니까 라지나 엑스라지, 키가 너무 작은 사람은 뭐 라지 아니면 M, large, large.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털모자. 저는 어, 추위를 좀 타는, 타다 보니까 머리 말릴 드라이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막 잘 때 머리가 추워서 털모자를 외국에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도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어디 있지? 아무튼. 그리고 보조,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는 저는 엄청 좋더라고요. 휴대폰이 배터리가 빨리 닳으니까 조금만 막 봐도 배터리가 없는데 음, 막 산속에 있고 막 그러면 배터리가 없으면 너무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만큼 남았는지 뭐 어느 마을에 있는지 이 정도는 확인해야 되는데 그, 그, 그것도 확인 못하면 뭔가 불안할 것 같았어요. 아무튼 보조 배터리 엄청 잘 썼고요. 그리고 선크림, 씻는 걸로는 선크림, 샴푸, 샴푸로 그냥 머리, 몸 다 씻었고, 로션도 하나만 들고 가서 다 했고, 칫솔, 치약, 빨래집게, 비상용 휴지, 마스크는 안 쓰는데 비행기 탈 때 써야 되니까 한두 개, 그리고 바세린. 그리고 제가 또 봤을 때는 선크림도 초반에 발랐는데 나중 되니까 안 발랐어요. 그냥 타든 말든 냅두고 또 뒤로 가면서 긴팔 입기도 했었고, 얼굴도 그냥 선글라스 끼고 이, 이걸로 다 가리니까 거의 안 탔고요. 음. 음, 샴푸로 뭐 빨래까지 하고, 그리고 빨래집게로 가방에 널어놓으면서 걸, 걷고, 그리고 비상용 휴지는 뭔가 언제 어디서 볼 일이 너무 급할지 모르는데 여기 근처에 화장실이 없어요. 그 거기 걷는데 화장실이 그냥 없어요. <laughs> 한국처럼 막 그 공중 화장실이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요. 음, 아무튼 그리고 바세린은 그 발이 너무 막 발에 물집 안 날라고 매일 발라줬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늘이랑 실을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물집 잡혔을 때 바늘로 터트려가지고 실로 거기 적셔놓고 완전히 그거를 치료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손톱깎이. 손톱깎이도 손톱 깎는데 남의 걸 막 빌려서 깎을 수 없잖아요. 아무튼 그 다음에 옷으로는 긴팔티 한 개, 긴바지 한 개, 반팔티 두 개, 반바지 한 개, 원피스. 원피스는 샤워 끝나고 입고 동네에 잠깐 돌아다닐 때 입는 옷이었고요. 양말, 등산용 양말 두 개, 경량 패딩 한 개, 바람막이 한 개 정도 챙겼습니다. 그러면서 걸으면서 날씨가 점점 추워져가지고 반팔은 한 개 버리고 뭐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리고 스틱, 스틱은 제가 원래 안 가져갔었는데 걸으면서 누가, 아니 거기서 친해진 분이 하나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감사하게 스틱 하나 썼었고요. 그리고 수건은 이렇게 일반 긴 수건, 아니 그냥 수건, 집에서 쓰는 수건을 저는 반 잘라서 두 개 다니고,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빤스는 세 벌. 왜냐면 빤스 없이 걷기는 좀 그러니까 빤스는 좀 넉넉하게 챙겼어요.
그 다음에 트래블 월렛 카드, 그리고 현금. 요거는 음, 뭐 에이티엠기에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챙겨가라 할지 좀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요거 챙기시면 되고, 뭐 일기장, 검은 펜, 그리고 약 같은 거는 소화제, 감기약 같은 간단한 약 정도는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챙겨간 거를 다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제가 만약에 한 번 더 여기를 간다면은 저는 엄청 미니멀로 갔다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 아니, 그러니까 짐을 줄일 수가 있겠더라고요. 솔직히 이렇게 막 챙기는 대부분의 것들이 현지에서 구매가 다 가능하다 보니까 뭐 하나라도 빼놓을 수 없다, 막 엄청 빡세게 준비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뭔가 거기 사, 거기서 사서 사용하고 뭐 그러는 게 뭔가 기념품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엄청 열심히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미니멀이 짱이다, 그겁니다. 아무튼간에 아, 좀, 어. 세 번째, 여행썰 풀기. 음, 일단은 첫날에, 첫날에 뭐 바이온에 도착해서 바이온, 아니, 그러니까 파리에서 바이온 가는 기차를 타고 또 거기서 좀 느린 기차를 옮겨 타서 음, 생장 피에드포드까지 도착했고요. 저는 그날 그, 그거를 다 받고, 아, 받았었나? 음. 아, 그래, 그때 받았어요. 첫날에 그, 그, 이거 뭐냐, credential 그거를 받고 어, 아주 한 일 킬로미터 정도만 올라가서 나폴레옹 머시기 어, 숙소, 숙소에서 잤습니다. 숙소 이름이 뭐였지? 알베르게, 알베르게에서 잤고요. 음, 음, 그냥 좀 거, 거기는 순례자가 없었기 때문에 좀 어색하기도 했는데요. 그냥 약간 동네 그냥 여행하는, 그냥 그 주위 여행하는 사람들 있었고 뭔가 어색하기도 했는데 아무튼 그 다음 날이 돼서 첫 번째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엄청 힘들었어요. 오리손이라고 그 가는 길 딱 뭐 한 삼분의 일? 삼분의 일도 아니고 엄청 조금 걸어오면 도착하는 거기가 있는데 전 거기까지 가는 것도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던, 육체적으로 제일 힘들었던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아무튼 계속 끝이 없어요. 끝이. 그냥 계속 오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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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 그래서 이제 오르막 많이 걸었는데 끝인가 싶으면 또 저기서 또 누가 오르막 가고 있고 요런, 그게 끝이 없어요. 이게 끝이 없어, 끝이. 아무튼 그래서 막 걷다가 음, 어떤 할아버지한테 물도 부탁하기도 하고, 물을 너무 조금 들고 온 거예요. 한 오백 리터? 일 리터는 좀 가져와야 될 것 같기도 해요. 가는 길에 물이 없으면 안 되니까. 아무튼 또, 음, 또 그때 제가 살짝 장염기가 있어서 지사제도 먹으면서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게 사람이 이렇게 안 먹고 막 올라가도 살 수 있구나. 사람은 너무 강하다. 이런 거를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막 거기 걸으면서 말레이시아 쪽인지 아시아 쪽 부부분들을 만나서 막 몇 보 걷고 쉬고 사진 찍고 몇 보 걷고 쉬고 사진 찍고 요런 거 요러면서 뭔가 전우애를 느꼈어요. 이렇게 결국에 거기 도착했을 때 막 도착했다 이러면서 막 엄청 그 다음날 만나도 반가워하고 막 그런 식으로 엄청 친구가 됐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첫날을 갔다 오면서 그냥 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첫날에 있어서 다른 날들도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첫날에 비하면 별거 아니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말하면서 좀 뭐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걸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썰이 있었고 또, 또 여기서 쇼니라는 외국인 친구를 만들었어요. 그분은 어, 나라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영어를 쓰는 나라였고 저, 저가 좀 처음에 혼자 밥을 먹으러 나갔었는데 레스토랑에서 그냥 걸으면서 얼굴은 자주 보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음식점에 가서 나는 혼자 앉고 그분도 혼자 앉았는데 얼굴을 알다 보니까 그냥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피자 먹고 술 먹고 이러면서 뭐 엄청 열심히 얘기하고 그분도 까미노를 한 두, 세 번, 세 번, 네 번 걸은 분인데 그때도 한국 여자분이랑 엄청 친구가 됐다고 막 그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도 엄청 영어 못해도 다 잘 들어주고 막 엄청 반겨주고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아저씨랑 또 다음에 만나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하고 뭐 하루 이틀 지났는데 제가 뭐 하루 동안 아파서 못 걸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저랑 같이 첫날 같이 걸었던 사람들은 다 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혼자 뒤에 남겨지면서 그런 걸 느꼈어요. 또 사람을 만나면 엄청 그 최선을 다해 진심을 다해 해야겠다. 왜냐면 다시 못 만날 수 있으니까. 뭐 요런 거를 쇼를 만나면서 느꼈었고요. 또 결국에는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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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느 한 숙소에서 만났어요, 다시. 그래서 막 엄청 반갑다면서 그 이후로는 연락처 교환해가지고 나 어딘데 니 어디냐 뭐 이런 거 물어보면서 큰 도시마다 만났었고 마지막에도 인사하고 뭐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무튼 되게 좋았어요. 내가 외국인이랑 친구가 할 수 있구나. 아무튼
그리고 또.
원래는 제가 한 삼 일 정도 숙소를 다 미리 예약을 했었는데 한 이 일 정도 했었나? 그랬는데 결국 제가 그 예약해놓은 숙소를 다 못 갔어요. 이게 너무 힘들어 미칠 것 같은데 숙소가 앞에 있으니까 그냥 어, 거기를 가야겠더라고요. 다른 데로 못 가겠더라고요. 아무튼 그 이후로는 이제 한두 번씩 걷다 보니까 그냥 적응이 됐어요. 그냥 자고 걷고 먹고 자고. 솔직히 뭐 먹는 거 자는 거는 걱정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그냥 하루 전날에 내가 어디까지 갈 거다 이걸 정해놓으면 뭐 어느 정도 걸으면 마을 있고 마을에 뭐 음식점 있고 그리고 뭐 결국 도착지에 숙소가 몇 개 있고 그리고 숙소도 예약할 수 있으니까 그냥 뭐 써서 되게 쉬운, 쉬, 쉬운 여행지였어요. 걷기만 걸을 수 있으면 뭐 우비만 있으면 솔직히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꽤 힘들긴 했어요. 지루할 때도 있었고 그런데도 계속 걸으면서 막 친해진 외국인들도 있고 한국 사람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 어, 뭐 솔직히 음, 있으면서 무슨 방송 작가 <laughs> 경력을 뭔가 되살리듯이 뭐 신상, 신상을 물어보고 여기 왜 왔냐 뭐 인터뷰 같이 막 물어보고 완전 막 E가 아니기 때문에 엠비티아이 E가 아니기 때문에 아, 아, 연결, 연결지어서 막 말하는 게 아, 가끔 힘들 때가 있어요. 아무튼 사 번 여행을 하면서 힘들었던 것. 일단은 여기는 외국이라서 너무 느려요. 그냥 느려요. 그냥 느려요. 그냥 뭐 이렇게 밥 먹으러 가서 뭐 주, 주문하는 것도 오래 걸리고 뭐 밥도 빨리 안 주고 내 말이 안 통해서 그러는지 말도 좀 가끔 안 들어줄 때도 있고 그리고 시골이라서 거기가 엄청 작은 지, 지역이어서 뭐 시에스타인지 뭐 그것 때문인지 문도 일찍 안 열고 중간중간에 뭐 낮잠 시간 시에스타라고 해서 그래서 문을 안 열고 문, 문을 막 자주 안 열어요. 큰, 그나마 큰 지역이 아니면. 그래서 중간중간에 있긴 했었는데 아무튼 문을 안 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마을에 상점이 문을 안 열면 화장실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막 화장실 가고 싶어 미치겠는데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옆에 사람도 있는데 화장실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랬던 적도 있었어요. 그냥 일반인 집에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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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 best toilet toilet I want to go toilet I'm crazy now 이러면서 제발 화장실 좀 가게 해달라고 막 부탁했었던 적이 있었고 아무튼 그랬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외국에 있으면서 짜증났던 게 화장실 불을 자꾸 버튼 눌러서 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막 센서식으로 사람이 들어오면 뭐 열어주는, 아, 켜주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내를, 내를 인식을 못하면 불이 꺼진 채 볼일 봐야 되는 거예요. 아무튼 그런 것도 좀 짜증났다. 또 여기서 뭔가 성추행을 당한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워낙 이렇게 막 볼, 볼로만 이래 이래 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 말도 안 통하고 그러니까 좀 개념이 이게 개념이 없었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의미로 내한테 이러는지 바로바로 파악이 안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숙소에 가서 아침밥을 먹으러 갔는데 그냥 그 주인부터가 조금 되게 스킨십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냥 그분은 엄청 뭐 다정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거기 온 손님들이 막 저가 저를 막 손을 막 자꾸 nice meet you, 뭐 do you have a boyfriend 뭐 이러면서 막 계속 볼뽀뽀하는데 여기 막 그 할 할아버지들이 막 침이 막 볼에 묻고 막 이러니까 너무 기분이 더럽고 또 그래 그 그렇다 치자 그냥 뭐 반가워서 그런갑다 하고 넘기고 다시 걸으려는데 걷는 길에 어떤 할배가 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를. 그러면서 막 또 막 이렇게 인사하는 척하면서 막 거의 끌어안듯이 거의 얼굴 이렇게 가까이서 막 보길래 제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밀었어요, 얼굴을. 아무튼 그것도 뭔가 좀 뭔가 주위에 사람도 아무도 없고 어, 내가 가는 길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게 좀 소름이더라고요. 또 힘들었던 것은 뭔가 이렇게 친구가 되면 막 같이 걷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나는 그냥 힘들, 힘들면 쉬고 그냥 느려요. 난 굳이 힘, 힘들게 막 빨리 가고 싶지 않았는데 친구들도 막 같이 걸었으면 좋겠으니까 계속 저를 뭔가 재촉하는 게 그런 게 힘들었어요. 음, 그런 게 힘들었고. 음, 음, 맞아요. 저는 그냥 혼자 있어도 되고 혼자 밥 먹어도 되고 그런 성격인데 또 한국 사람들은 음, 그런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좀 같이 같이 하자 이런 성격이다 보니까 조금 저는 힘들었어요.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 아무튼 그랬었고, 다섯 번째, 좋았던 것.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 그러면서 내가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를 다시 발견하게 됐어요. 사실은 뭐 학교도 다니고 사회생활도 하면서 사람한테 질려 있었는데 저는 뭔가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새로운 친구들 보면 막 말 걸고 싶고 친구 되고 싶고 친구 되고 싶고 그렇게 그런 사람이었다는 걸 다시 느끼게 됐어요. 막 지나가는 순례자 보면 인사하고 친구 되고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영어로 막 떠들 수, 떠드는 거. 영어로 말할 수 있는 환경이 한국에는 많이 없었는데 거기 가면은 무조건 영어로 해야 되니까 음. 혼자 뭐 그냥 말 아무 말이나 내뱉으면서 영어로 말할 수 있었던 거 그런 거 좋았고.
그리고.
까미노가 어, 제가 걸어야 되는 일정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 걷는 것도 언젠가 끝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삼십 일, 사십 일 걸으면 끝인데 음, 저는 그때 걸었던 순간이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먹고 걷고 자고 먹고 걷고 자고 엄청 단순한 생활인데 또 걸으면서 예쁜 것도 보고 그냥 일을 안 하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아무튼 그런, 그러니까 이게 계속 걸으면 걸을수록 내가 이 여행을 할 수 있는 일정이 하루씩 줄어드는 거다 보니까 이, 이, 이 여행을, 이 하루하루를 완전히 즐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하루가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뭔가 이 너무 힘들게 걷더라도 그래도 이걸 즐기자 생각했어요. 왜냐면 힘들게 계속 걸으면 그 아까운 하루가 힘든 하루로 그냥 끝나게 되는 거니까. 그런데 뭔가 이게 또 인생 사는 거랑도 관련이 되더라고요. 사는 것도 다 끝이 나잖아요. 근데 뭐 일도 힘들고 뭐 힘들다 하더라 힘들다고 계속 너무 힘들게 계속 보내면은 결국 막 엄청 괴로운 거는 저가 되니까. 그래서 좀 하루하루 즐겁게 보내자, 하루하루 열심히 살자, 이 순간을 즐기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여행 그 산티아고 그 마지막 성당에 도착하는 여행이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힘든 것도 있고 뭐 재밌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 목적지에 도착하면 되게 뭔가 눈물 나고 감격의 순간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냥 좀 눈, 가는 이 마을이 보이니까 아 드디어 도착했다 이렇게 눈물이 나긴 했는데 음, 딱 도착하고 보니까 뭔가 허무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깨닫게 된 게 과정이 중요했구나 이런 거. 아무튼 저는 진짜 여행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또 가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또
그냥 외국에서 제일 좋았던 게 그냥 내가, 내가, 내가 이 티비만 보던 곳에 이런 곳에 있단 말이야, 이런 게 되게 재밌었고, 음, 그냥 뭔가 뭐 상상처럼 그냥 꿈처럼만 생각했던 곳이었는데 그냥 표 잡고 가면 되는구나, 별거 없구나, 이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구요.
처음으로 영상을 편집해 봤고요. 다음 편은 더 열심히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끝!
예이, 바이바이.